안녕하세요. 설날이에요. 드디어 오늘 라라가 출시되는 날인데요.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과 이벤트를 하러 오신 유저분들을 위해서 다시 230레벨 가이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번 버닝은 무려 한 번에 5레벨업씩 할 수 있지만 200레벨 이전까지는 버닝 없이 진행해야 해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라는 나린 마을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먼저 20레벨까지 쭉 퀘스트를 자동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전에 미리 만들어둔 캐릭터가 있다면 커닝 M타워에 라라 캐릭터를 같이 데리고 가면 초반 구간을 빠르게 스킵 가능합니다. 원래 캐릭터로 돌아가서 우편함의 경험치를 받아주면 15레벨이 되고 다시 커닝타워를 반복해주면 5판에 69레벨이 됩니다. 만들어둔 캐릭터가 없더라도 퀘스트로 20레벨을 만들고 모험의 수련장에 넣어두면 100레벨까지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모두의 성장지원 이벤트에서 주는 장비와 펫을 꼭 착용해줘야 사냥 속도가 더 빠릅니다. 100레벨이 되면 이벤트 코인샵이 열리는데 요일, 무릉, 탕윤, 이볼빙, 몬파, 디멘션 티켓을 모두 구매해주세요. 차사권과 경험치 도핑들도 모두 구매해주세요. 매주 구매 횟수가 초기화됩니다. 바로 요일 던전 티켓을 목요일 던전에 사용해줍니다. 목요일 던전에서는 경험치 증가 jewel이 나옵니다. jewel창을 모두 경험치 증가 jewel로 채워주세요. 피버 버튼을 꾹 눌러서 피버 옵션들도 모두 구매해주세요. 110레벨까지 스타포스 사냥터에서 사냥해주고 110레벨이 되면 이볼빙 컨텐츠를 이용해줍니다. 옵션들은 구매해도 그리 큰 차이가 없어서 구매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이볼빙 티켓은 한꺼번에 5장씩 사용이 가능합니다. 경험치는 티켓 한 장당 20% 정도씩 오릅니다. 117레벨부터 화면 오른쪽에 퀘스트가 등장하는데 117레벨 퀘스트부터는 나오는 대로 전부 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퀘스트는 사냥보다 훨씬 경험치도 잘 오르고 메소 수급도 굉장히 잘 됩니다. 몬스터 카니발 컨텐츠는 티켓을 한 장씩만 사용할 수 있지만 사냥보다는 경험치가 잘 오릅니다. 사냥하다가 시간이 40초가 남았을 때 모든 포인트로 수호물을 구매하면 확률적으로 방어 수호물이 등장해 승리가 가능합니다.
이후 티켓을 모두 소모하셨다면 레벨 범위에 맞는 사냥터에서 사냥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150레벨이 넘어가기 전에 꼭 패키지 창에서 메이플 패키지 1, 2, 3을 모두 구매해주세요. 디멘션 컨텐츠도 티켓을 3장씩 소모할 수 있고 보상도 자사권에 경험치 쿠폰을 줘서 꼭 해줘야 하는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150레벨부터 입장 가능한 몬스터파크 컨텐츠입니다. 입장 시 경험치 100% 증가 옵션을 꼭 구매해주세요. 150레벨 초반에는 한 판에 30% 정도의 경험치를 주고 매주 최대 3회 티켓을 메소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200 이전 사냥을 할 일이 많아서 네트의 벨트, 반지의 세트 효과로 경험치 증가 15% 옵션을 챙겨주시면 더 수월하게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150레벨 정도가 되셨다면 무릉 티켓 13장을 모두 소모하여 정령의 펜던트를 구매해야 합니다. 거래소에서 봉봉 초콜릿, 할로윈 캔디, 햄버거, 방어 도핑을 구매해서 도핑 후 무릉도장에 입장합니다. 티켓 13장으로 42층까지 클리어해주고 얻는 포인트로 정령의 펜던트 15%, 10% 2개를 구매해줍니다. 170레벨 초반에서 코인샵, 유니온 상점, 이벤트를 총동원해서 얻을 수 있는 폭성비를 모두 먹어줍니다. 180레벨부터는 공간의 경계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공간의 경계는 경험치가 사냥보다 훨씬 잘 오릅니다. 하지만 공간의 경계는 몹들이 강력해서 간단히 공간의 경계용 템 세팅을 해줘야 합니다. 거래소에서 무료 수준으로 거래되는 160렙째 보라테두리, 장갑, 신발을 구매 후 착용해주세요. 모성지 이벤트 보상에서 파프 2세트도 받아주면 세트 효과에 물리 마법 피해 감소 효과로 죽지 않게 됩니다. 공간의 경계 단계는 화면에 띄어진 대로 입장해주시면 최대로 효율이 나옵니다. 공간의 경계에서는 경험치 증가 옵션을 최소한 350%까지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사냥용 템 세팅은 이렇게 됩니다. 파프 2셋과 장갑, 신발, 한벌옷은 모성지 이벤트 보상으로 얻고 반지는 커닝 반지, 출석 반지, 네트 반지를 착용하고 나머지 칸은 거래소에서 160재를 구매해서 장신구 합성을 통해 스타포스를 최대로 달아줍니다. 네트 반지도 코인샵의 합성석을 이용해서 4강까지 강화해줍니다.
보조무기는 거래소나 골드리프샵에서 백제 하늘색 테두리를 구매하고 어깨, 망토는 라라의 콘텐츠 스텝업 이벤트로 받을 수 있고 칭호와 훈장도 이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170레벨부터 과제창에서 11 임무와 11 콘텐츠를 해주면 대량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11 퀘스트는 00시에 현재 레벨에 맞는 경험치 보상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자정 전에 최대한 레벨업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케인리버 던전은 200레벨 이후 입장이 가능하고 대량의 경험치를 주는 컨텐츠입니다. 버닝을 지정하고 아케인리버 던전을 이용하면 200 이후 230까지는 정말 금방 찍습니다. 200레벨 이후 심볼 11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 경험치를 달달하게 줘서 진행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에는 코인샵에서 판매하는 태성비를 구매 후 먹어주면 순식간에 230레벨이 달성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30레벨까지 빠르게 레벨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많은 내용을 압축하느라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전부 답글을 달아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